없애버리면 돼, 안 돼?
네.
그래서 XY 관계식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귀찮아요, 이건 귀찮아. 어려운 게 아니고. 자, 합니다. 그러면은 이 선대칭은 이 점의 뭐야? 수직 이동무슨 얘지, 얘. 맞아, 맞아.
예.
자, 첫 번째 기울기 합니다. 기울기. 기울기. 이놈의 기울기가 얼마야? 이거 뺄까? X 빼기 A.
마이너스 A.
맞아.
네.
다음.
Y 마이너스 B.
얘 기울기 얼마야? 암산. 마이너스 4분의 1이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수직 이동의 기울기는 4.
4.
어.
그러면은 곱하면 y 마이너스 b는 얼마?
4x 마이너스 4a
4x 한 개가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누구 없애야 돼? 목표는
A, B.
A
AB 없애야 되는 거야. 자, 그다음 두 번째 뭐야? 두 번째 중점. 중점의 좌표가 얼마야? 2분의 뭐?
A 플러스 X.
2분의 얘가 누구 위에 있어?
B 플러스
축 위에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대입합니다. X 좌표가 2분의
A
얼마?
와.
와 2
양변 얼마 곱한다?
2. 2.
그럼 얼마야? A 더하기 X 더하기 얼마? 4B 플러스 얼마?
플러스 4y는 10.
누구 없애야 돼?
AB.
<laughs> AB 없애야 돼. 이게 AB 딱 나와야 된다 이게. 아, 이거 AB를 어떻게 없앱니까?
이상하다. 그럼 A 그냥 다 넘기죠.
뭔가 좀 이상한데.
아, 그냥 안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AB에 관한 식이 있어야 됩니다. AB 매개 변수 방식. AB에 관한 조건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AB는 아무 데나 있습니까?
아니요.
어디 위에 있습니까?
저
X 플러스 4y
요거 위에 있죠.
2x 플러스 3y 해요.
그래서 집어넣으면 성립해요, 안 해요?
해요.
그래서 2A 더하기 얼마?
3y 3b.
3, 3b는 5.
이걸 이용해야 돼. 이놈을 AB를 없애야 됩니다. AB를 속에서 저기 집어넣어야 돼. 그럼 먼저 뭘 푸냐면은 AB 중에 한 놈을 없애야 돼. 이거 예쁘게 정리해야 됩니다. 이항합시다. 얼마야? 4A 마이너스 B는 얼마? 그래서 귀찮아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계산이 귀찮아요. 맞나?
네.
그래서 AB가 주인공이야. XY는 무시하고 AB가 A 플러스 4B지.
네.
맞아, 맞아. 이항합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y.
아이고야, 씨. 졸라게 복잡합니다. 또 몇 배 곱해야 돼? 누구 없애야 되나?
<laughs> 누구로 쓰죠?
아, 씨.
<laughs> 누구로 쓰죠?
위에 거를 네.
위에 걸 없애는 게 낫겠지. 식이 간단하니까. 맞아, 맞아.
네.
그럼 여기 얼마? 4배 해야 되겠죠?
네.
예.
그러면 4A 얼마? 아, 위에 거 4배인가?
16a
16a
16A 플러스 마이너스 하기 싫어서 막 계산 틀리게 하네.
마이너스 4
대비하면은 16x
16.
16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4y. 변변 더하면 됩니까? 아, 왜 또 17이야? 아, 이거 미치겠다, 이거.
자, X.
15x.
아, 이거 뭐 갈수록 태산이네.
15x
아, 이거 뭐 안 하고 싶다. 마이너스 몇 i야?
0.
8i
와, 이거 뭐야?
플러스
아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야, 쌤 맞아?
A를 풀어서 이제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가.
이 계산 실수.
쌤 이거 맞아요?
와, 뛰어내리자.
쌤 이거 실수한 거 아니겠죠?
쌤 이거 맞아요? 한번 보면 안 돼요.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당연히 맞다니까, 그럼.
맞다고요?
X가 보니까 10, 맞네. 17분의 맞네. 틀리진 않았어.
아, 미쳤다.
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은 이 사람 저자가 너무 막 계산을 안 맞춘 거야.
쌤 그냥
복잡하면 좀 예쁘게 다시 고치면 되는데 그 고치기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X, 일단 A는 얼마야?
17분의 15x
15x.
계산하다 포기할 것 같은데.
마이너스 8i
그래서 나 이거 문제 안 좋아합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뭐야. 계산이 복잡하니까.
시간 낭비.
그러면 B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네.
예, B 여기 하자. 이항하면 얼마야, B는?
미안하다.
<laughs> 아니, 제발.
4x 마이너스 y 이항하면 얼마야?
하기 싫다.
마이너스 4a 아니다. 이거 이항하고 저쪽으로 이항해야 돼. 맞지?
네.
이항하면 B가 되고 이쪽에 4a 뭐야?
마이너스 4x 플러스 5.
그래서 4배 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
<laughs>
아,
제발.
자, 4배 하면 얼마입니까? 와,
4 하면 60, 아니 4 하면
7
60x
60x.
60x 마이너스 32y 마이너스 40.
32.
이거 틀리면 어떻게 하지?
다음으로 넘어가죠.
틀리면은 그럴까?
그냥 이 문제를 짝짝 끄어버리죠.
맞아요. 책이 없는 문제로 만들어 버려.
맞나?
예, 예.
맞나? 자, 이거 집어넣는 거야, 이제. <laughs> 두 배 하면 얼마야?
또 3 곱해야 돼.
두 배 하면 2 곱하기 얼마면 17분의
두 배?
17분의 15x 마이너스 8i 마이너스 10
17분. 제발.
맞아야 된다.
마이너스 10.
틀리자.
또 3배 해야 된다.
아이고.
아니, 미쳤네요.
야, 3 곱하면 와,
180x 마이너스 96y 마이너스 120
심각한데?
아, 다 180.
180x 또 얼마?
마이너스 96y 마이너스 120
180?
맞겠지?
아이고.
여기 또 얼마 곱해야 돼?
마이너스 4 곱해야 마이너스 16x 플러스 4y.
3 곱해야지. 마이너스 얼마?
12.
16x 플러스
12.
3배지, 3배.
아, 3배였어요.
12.
아, 틀릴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12. 죄송합니다.
균형의 어그로.
3배 하면 얼마야?
밑
3y.
넌 얼마? 5.
5.
아이고.
자, 양변에 얼마 곱해야 돼?
17에
17 곱해야 됩니다.
7.
그럼 이거 잘 봐라.
12 곱하기 17 할 수 있어.
실수하면 안 돼. 얼마?
제발. 30.
30
30x 마이너스
30x 마이너스 28, 16y
16
16
얼마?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20
야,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다. 씨.
플러스 180
180x 마이너스 96y
180에 17 곱해? 아, 아니지, 아니지.
마이너스 120
17 곱해야지.
12.
네.
네.
17.
얼마야 이거?
34 하고 나면
70,
24 쓰고 1 올라갔다. 84,
84,
아, 84구나.
2, 1.
1,
204.
204.
204.
아, 다들 맞을 확률이 거의 없어지는 것 같은데.
204.
플러스 3, 아,
제발.
17하고 얼마야?
51,
51?
이 문제 틀리겠다.
51.
51?
51,
네. 는 5.
거의 17 곱해야 되지.
아, 저도 곱해야 돼.
105인가?
85, 85, 80, 어?
70, 아, 100, 아, 그렇네, 그렇네.
아, 105네, 맞네.
아,
아니, 85 맞는데요, 선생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17 곱하기 5로 했네, 그죠?
네.
네, 85 맞아요.
85야?
네, 85입니다.
어이씨. 아, 무서워, 진짜.
아,
틀리면 진짜 때려야 되는데, 이거.
틀리면,
틀리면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나 안 할
틀리면 그냥
210x.
거야.
나도 안 해.
어? 뭔가 좀 확 줄어드는데? 얘가 210이잖아.
6x. 네.
네, 그럼 6X.
6x.
아, 맞나?
좋다. 네,
맞는 것 같아요.
진짜야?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마이너스 6x 아니야?
아니, 204니까.
6X지.
6x, 6x.
204.
맞네, 맞네. 600. 오, 갑자기 확 좋아졌다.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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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무스.
112.
아이씨, Y가 엄청 큰데?
맞아요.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6,
112. 마이너스 116.
3,
61.
51. 얘 마이너스 얼마야?
111. 112.
40 얼마? 45지?
5,
네. 거기서 16을
맞지? 마이너스 45니까 얘 더하면 얼마야? 16 하면.
61.
61,
61.
아, 왠지 안 맞을 것 같은데.
이야.
이러면 거의, 아니, 그죠?
이런 위.
61y. 상수항은
마이너스 140이니까.
마이너스
얘가 100이지.
35,
100 빼면 얼마야? 15?
140.
35, 30.
100이잖아.
아니구나.
마이너스 아니에요.
140 아닙니까?
85 빼면,
그럼 15네.
마이너스 120인데.
마이너스 120 아니에요.
아, 이거 마이너스 120이야? 오, 그래, 플러스 봤다.
예. 동그라미로 해서.
자, 그러면 얼마야?
140에 85를
55?
225.
55 맞나?
아니야, 65, 65.
220.
55.
140?
네, 225.
225 아니에요?
아니, 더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맞아요?
이게 맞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
돼버려.
맞아요?
거의 없는데.
6x 빼기 61y까지 나왔다.
<laughs>
와!
근데 얘가 틀렸다. 55다.
빼야죠, 선생님.
55다.
아닌데.
어?
어?
뭐?
아니?
선생님, 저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어.
저 제일 오른쪽에 4a-b는 4x-y 저기 그 제일 그쪽 좀 밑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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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10에서 위에서 뺀 거예요? 아래에서 뺀 거예요?
이거? 더한 거잖아.
예. 더한 거예요?
어.
그러면 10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15라 썼어요.
아.
뭐가?
미스!
와!
아.
저걸 잡네.
와우! 저걸 찾아내다니.
리스펙.
얼마야 이거, 얼마야 이거, 그러면.
리스펙해라. 리스펙해라.
그럼 가능성이 좀 생긴다, 그지?
네. 리스펙해라.
와우.
그럼 얼마야 이거? 22 플러스지?
네.
네.
그럼 100이, 마이너스 100이에요.
그럼 100이다.
그럼, 네, 그럼 185 되는.
마이너스 100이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나? 뭔지, 왠지? 아씨.
아하.
아니, 마이너스.
아니다, 이게 가면 틀렸잖아, 이것도.
그것도 틀렸다.
왜냐면 이게 집어넣은 거잖아.
아,
맞아요.
그쵸. 또 집어넣어야죠.
그렇네요.
다 집어넣어야지.
이거 플러스 10이면 A가 어디 갔어?
야, 이 미친.
다 집어넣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A가 어디 갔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여기 플러스 되지, 플러스.
예.
플러스 40 되겠지.
예.
아이고야, 잘 걸려.
리스키에요.
여기가 B에 몇 배 한 거 있었어. 여기가 플러스 되나?
네.
3배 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돼.
3배 했으니까 플러스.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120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네.
아이씨.
아니, 맞아.
그러면 140.
그러면 빼기니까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140.
플러스 100.
140.
아, 플러스 140이잖아. 넘어가면
마이너스 140.
마이너스 140.
85 빼면 얼마야?
65. 아니, 55,
55.
55, 55.
55, 55, 55,
55.
마이너스 55.
55, 55, 55, 55.
마이너스 50 맞다.
와,
와.
와, 리스펙.
맞췄다.
아, 답이 저렇게 나오면 나 100% 틀렸다고 생각할 텐데.
저게 답이에요.
답이에요.
다 거지 같은 나오네.
내가 뽑았는데.
나 저거 안 풀어.
답이에요.
나도 안 풀려.
쌤!
일단 거르고
진짜 만약에 이게 너무 복잡하잖아. 왜 이렇게 복잡하면 안 되는데, 진짜 이렇게 복잡할 바에 차라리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풉니다.
거르고 보는 문제.
어차피 잘 봐. 지금 이 직선의 식으로 가면 점 몇 개만 알면 돼.
두 개.
그럼 이 점이 이 놈을 딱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좋아요.
얘하고 이 두 놈의 교점을 딱 지나요 안 지나요? 그럼 얘 방식 보면 교점이 나와 안 나와?
지납니다. 나와요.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의 한 점 간단한 점을 이게 찍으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이걸 대칭하는 게 더 낫겠어 안 낫겠어?
네. 나아요.
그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다. 그래서 나는 이거 안 좋아요.
근데
왜냐면은 개념은 아무것도 없잖아.
확실히 이게 편할 것 같은데.
그지?
그냥 막 단순 노동.
아무것도 없는데 계산이, 예, 완전히 계산이 이렇게 복잡해가지고.
단순 노동.
저거 때문에 시간 낭비야.
자, 그 다음에 또 합시다.
호호.
이거 점 P에 대하여 이거의 최소값을 이거는 하면 되고, 364번 원을 대칭이동하고.
또 선분대칭이야. 와.
또?
제발.
자, 그런데 이거는 쉽다. 왜 쉬워? 왜 쉬워?
거르고 보는 문제 아닌가요?
364. 자, 364.
이런 문제는 거르고 보는 문제인데.
아니야. 이거 기울기가 얼마짜리야?
L, 아니, 어디?
마이너스 1짜리네요.
기울기가 공식을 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때 공식 알아두면 쉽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아.
알겠냐? 아까 공식 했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와, 그래도 계산 차에서 다행이다. 안 계산. 그렇게 답 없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어.
하하, 진영이 갑자기.
자, 얘 고치면 얼마야? 플러스 이게 뭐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6이네. 그럼 x 플러스 3의 제곱이지.
네.
예.
플러스 y 제곱은 16하고 이거 얼마 됐어?
25. 25.
그럼 25 되네. 얘가 원 C죠. 자, 중심의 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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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0.
3, 0이야. 얘를 직선이 지금 뭐야?
X 플러스 Y는 2.
아, y는 1이구나.
자, 그러면은 한다.
아, 잘못 봤다.
X에서 풀어. X 풀면 얼마야? 기울기 1이니까. 이거지.
예.
네.
Y는 얼마야?
X 플러스.
이항 Y는 X 빼기 8이지. 맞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 뭐 되나?
Y 플러스 8, x 마이너스 8.
자, 이거 x좌표는 뭐야? y좌표가 8 더하라 그랬지? 이 y는 앞에
예.
8, 마이너스 11.
y야. 알겠어? 그래서 얼마야?
8,
8 되고, 이 y좌표는
마이너스 11.
엄청
마이너스 1 이렇게.
오.
간단하게 그 공식을 하면 간단하게 넣어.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 놓으면.
우와.
자, 이건 1C2라 하고, 에이, 뭐, 지금 똑같은 게 몇 번 나오냐, 이 사람은.
되십니까? 뭐야?
아, 네, 8대 똑같은 거 적었네.
지금 똑같은 거 세 번 하고 있죠?
네.
아까 세 번 했잖아, <laughs> 이거. 원위에 움직이는 점, 최소값.
그니까 거르고 봅시다.
그거 이제 넘깁시다, 이제.
아, 그러니까 요거 확인만 합니다. 맞나, 안 맞나?
맞아요.
얘 마이너스 3, 0이고 얘가 얼마야? 8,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
그러면 준석이 얼마야? 11이네, 11?
넵.
11 루트 2네?
넵.
11이고 얘도 11이니까 맞아, 안 맞아?
예.
네.
그럼 반지름이 얼마야? 5지?
예.
빼기 10이겠네? 그리고 있나 없나? 맞네. 다. 알겠냐? 그래서
예.
네.
요거 기울기가 얼마인 거? 얼마인 거?
1. 아니, 풀마일.
플러스 마이너스 2인 놈이 대칭 이동하는 걸 아까 뭐야? 원래는 A, B로 놓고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잖아.
예.
근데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쉬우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어? 자, 마지막 365번.
마지막 365문제다.
제발.
자, 요거 이제 한 번 끝입니다.
형, 제발 좀 쉬운 거길.
너무 힘들어.
자, 요거 별표 치세요. 어렵게 되면 이거 나옵니다. 학교 시험에.
어려운 문제가.
나오겠다.
안 어렵는데 일단 알아두세요.
<laughs>
설마 이런 게 안 나오겠지?
안 옵니다. 학교 시험에. 자,
성일도 나올 것 같은데, 이 문제.
아, 성이 쉬워.
쉽대.
F, F, X, Y.
성일 어렵다던데, 우리 학교 애들.
아니야, 성형 그럭저럭이랬어.
너가 계속 못하는 거지, 그죠? 자, 이놈이 나타낸 도형에 대하여 이 도형을 구하래야.
이렇게 못하는
이 도형의 그림을 줬어, 안 줬어?
반원.
이제 반원이네, 그죠? 모양이.
네.
이게 이 그림이 이거란 말이야.
너무 싫다.
뭐 싫을 것까지야. 그죠? 신기하다 그러면 되지.
네?
자, 그때 이
예?
와, 정말
도형을 구하래, 이거.
너무
이게 이제 이 식이 좀 어렵냐 쉽냐 차이야.
맛있게 생긴
이거는 좀 쉽네.
어, 다행이다.
피자네.
얘는 좀 쉬워요.
아유, 다행이다.
아니, 어려운 걸 해야지. 쉬운 거 해봤자 학교 시험 어렵게 나오면 광이잖아.
그 인정.
이게 XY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얘는?
아,
안 바뀌었지?
안 바뀌었어요.
얘는 쉬운 거야.
맞아요.
XY가 안 바뀐 거는 쉬운 거야.
쉬운
좋아.
아,
거군요.
좀 쉬운 거야. XY가 바뀌면 좀 어려운 거고.
그렇군요.
아.
다음에 이제 이게 바뀐 걸 또 한번 풀어보면 되겠지, 그죠?
예.
자, 한다. 이 그래프를 그리래.
예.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걸 대칭이동, 평행이동을 이제 섞어서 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평행이동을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
네, 평행이동은. 평행이동은 제일 마지막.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에서 많이, 이거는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질문을 엄청 많이 합니다. 이 문제 자체는. 강사들 모임, 이 뭐 질문 코너가 있잖아요. 강사들끼리. 그러니까 뭐 거의 선생님들이 이거 어떻게 풉니까? <laughs> 왜 제가 틀렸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뭐. 그래서 질문이 가장 많이 올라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뭘 조심하냐면 여기 봐라. 여기 XY는 뭐야?
좌표야 아니야?
아니.
아니죠.
좌표처럼 착각을 하는 거야.
아.
저기는 xy는 좌표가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냐?
예.
좌표가 아니다. 그걸 좌표가 아니라는 걸 신경 써야 돼.
우리가 선생님보다 더 잘하는가 봐.
자, 알겠습니까? 좌표 아닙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여기는 x, y가 위치가 그대로지. 맞나 맞나?
네.
맞습니다.
근데 평행이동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쉬워요. 어? 그러면은 여기에 y 대신에 뭐가 바뀌었어?
마이너스 y.
자, 그러면은 f x, y equal 0를 자, y 대신에 마이너스는 뭐 이동한 거야?
X축으로 대칭이에요. X축으로 대칭
X 층이동.
자, 저기는 놈은 좌표, 여기 이게 y 이게 뒤에 있는 게 y 좌표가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 그냥 y야, y. 자, 그럼 뭐야? x에 대치 이동하면 돼, 안 돼?
됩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F x, y 대신 뭐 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됐지.
네.
자, 얘는 맞춰줬어, 안 맞춰줬어?
맞춰줬어요.
여기 뭐 돼 있어?
플러스 1.
그럼 얘를 어떻게 이동하면 되나?
X축으로 이만큼.
자, 식이지, 식. 점이 아닙니다.
마이너스 이만큼.
그게 x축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부호 바꿨어? 여기 x 플러스 1 집어넣어, 안 집어넣어?
맞아요. 아.
됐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아.
예.
그래서 이거 가장 여러분한테 좀 어려운 것 중에 하나.
오걸.
근데 얘는 뭐야? 이 둘이가 안 바뀌기 때문에 바뀌었으면 y equal x 한번 대칭 이동해야 돼.
아, 그럼 1번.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좀 쉬워요, 그나마. 그래서 얘를 갖다 x, 이거 끊어서 쉬워. 자, 시작 x 대칭 해봤자 뭐야?
그대로.
그대로죠. X로 왼쪽으로 한 칸이지.
네.
안 끝났네, 답이 왜? 한 칸 가면 뭐야?
용.
쪼링.
왼쪽으로 한 칸 가자. 끝.
끝. 1번.
쉬워, 안 쉬워?
아, 생각보다.
그래서 문제는 뭐야, 좀 기대를 잔뜩 했는데 뭐야?
약간
좀 잘못 허무하게 끝난 거야, 허무하게. 어려운 거는 뭐야? 이 XY가 바뀌면 뭐가 된다? Y equal X 대칭 이동을 해야 돼요. 어? 그거 다음 기회가 있으면은 이걸 한번.
기대가 있어요.
대칭 이동하면 2번이 답이에요.
예?
대칭 이동하면 2번이 답 나와요.
아니, 모르지. 해봐야 되지.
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답은 끝났죠. 그래서 다 끝냈습니다.
다 끝냈다.
아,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아.